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 일에 이제 줌을 시작해서 이백 편이 이제 끝나고, 이제 이백 편까지는 이제 저의 모든 거라든지 아니면 그 여러 과일이나 야채 지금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작품을 보여드리면서 네, 아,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만 지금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공유하고 보여드릴게요. 음, 수박을 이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수박은 이제 지난번에 수박에 대해서 효능에 대해 여러 가지 말씀을 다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수박을 가지고 이제 마음 나누기를 할 건데, 자, 우리가 푸드는 속마음을 표현해서 만들고 발표하는 거잖아요. 그 자체가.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수박으로 속마음을 담아봅니다. 이건 이제 부부 이야기예요. 이제 부부가 서로, 어, 굉장히 아주 뭐 이혼 직전에 많이 안 좋았던 상태인데, 자, 이런 테라피를 통해서 이 사람이 이제 마음을 변화를 일으켰어요. 그래서 아주 화합이 되고 이렇게 뽀뽀하는 장면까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과정적인 게 있었어요. 이제 한 번 수업은 아니고요. 몇 번 수업해서 이런 결실이 된 겁니다. 요건 이제 개인 작품인데, 개인 작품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에 따라서 많이 다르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나는 자신이 참 소중한 거를 표현했어요. 가정과 일터에서 열심히 살고 있지만 내, 내 순위는 내, 나 자신을 챙기는 일이라고 이제 이 테라피를 통해서 느꼈어요. 그래서 우선순위는 나 자신을 챙기는 일이다. 몸도 마음도 건강해야 가족을 위해서도 직장에서 잘할 수 있다고 이제 많이 느낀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모르고 그 가정과 아이들만 위해 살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이걸 테라피를 통해서 푸드를 만나서 어, 내가 어딨나 자기 자신을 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변화되는 모습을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강사가 어떻게, 어, 학생들한테, 어, 주제를 주고 어떻게 풀어나가는 거에 따라서 예, 완전히 작품이 달라집니다.
자, 요것은 이제 쉼이라는 주제를 주고 이렇게 수박을 가지고 만들어 봤어요. 여러 가지 이제 다 물론 하나하나 다 작품마다 이제 설명이 있겠지만, 요거는 이제 쉼에 대해서 이제 전체 작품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요거는 이제 아이들 작품이에요. 이제 아이들인데 수박을 주고, 어, 수박을 이제 적당히 잘라서 줬어요. 그래서 자기가 나머지는 이제 어, 찍어서 만들어서 하든가 이제 표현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각자가 제목을 붙여보는 거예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붙여보기도 하고, 이렇게 제목을 주고 만들기도 하고, 개인 작품도 이렇게 부부 이야기를 이렇게 적나라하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개인 작품 이렇게 또 만들어요. 개인 작품을 해서 이건 이제 제목을 줬어요. 어, 나는 소, 나에 대해서 찾기 위해서, 나를 찾는 여행에서 나를 찾기 위해서 나는 소중하다는 그런 제목으로 줬거든요. 그러니까 강사가 어떤 제목을 주든지 표현은 다양하게 나온다는 거를 이제 여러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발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하는 거는 어, 작품을 이렇게도 이렇게도 여러 가지로 이제 어, 표현할 수 있게 강사가 준비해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Food 커뮤니케이션 많이 아껴주시고요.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이제 작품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어떻게 이끌어내는지, 강사가 어떤 태도로 어떻게 이끌어내는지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갈 겁니다. 이제 짧은 시간에 짧게 짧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이백일 편부터는 그렇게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자, 좋아요. 좋으면 좋다고 좋아요, 구독도 해주고 거기다 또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사람이 주고받는 게 있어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기만 하고, 뭐 조회수는 한 뭐 이만 삼천이 되는데 여러분들 구독자 수가 너무 작아요. 백 명 좀 넘어, 백삼십 명 정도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 거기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어, 거기에 뭐가 좋은지 그런 설명도 좀 해주시면, 어, give and take 아니에요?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어, 그런 평가도 좀 해주시고 하면 참 좋겠습니다. 또 뭐 어떤 걸 원하면 원하는 내용도 또 알고 싶은 내용도 네, 말씀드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바랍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